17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7번 문제는 두 점 AB로부터, 자, AB로부터 이 표현을 이제 이 표현은 잘 기억해야 돼요. 두 점 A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래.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좌표 평면에 두 점 마이너스 2,2와 마이너스 2,2. 자, 여기 A가 있어요. 그 다음에 3,1. 여기에 B가 있습니다. 그리고 점 P가 직선 Y는 X 플러스 1 위의 점이다. X 플러스 1 위의 점. 자, 이 점인데, 그러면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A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거든. 그러면은 점 P를 여기 이렇게 찍어보잖아. 그러면 P에서 A까지의 거리와 P에서 B까지의 거리가 같을 때, 이 거리가 같을 때, 그때 두 점 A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자, 이런 표현 방법을 잘 익혀놔야 됩니다. 자, 그 점 P가 이까지가 주어야, 이까지가 주어. 바로 서술어는 직선 Y는 X 플러스 1 위의 점이다라는 게 서술어입니다. 자, 이 문제 풀 때, 자, 보세요. 이 문제도 지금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지. 아까 전에 쌤이 16번 문제 풀 때 A, B의 값을 각각 구하지 않아도 A 더하기 B의 관계식의 값, A와 B의 관계식의 값을 구하는 경우가 20%라고 했는데, 이 문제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 A, B의 값을 각각 구하는 80%의 문제예요. 그럼 어떻게 알아요? 라고 한다면 문자가 두 개일 때 식이 두 개 주어지면 연립방정식으로 A, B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얘예요. 얘. 자, A에서 P까지의 거리와 B에서 P까지의 거리를 서로 같다라고 식을 씁니다. 자, 얘는 A 빼기 빼기 2니까 A 더하기 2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고, 자, 더하기 B 빼기 2의 제곱. 자, PB의 길이는 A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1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얘가 같다. 얘는 지금 뭘 쓴 거냐면 쌤이 첫 번째 조건인 AP와 BP의 길이가 같다는 걸 가지고 첫 번째 조건식을 쓴 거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조건식을 쌤이 먼저 이야기할게요.
점 P인 A, B가 이 직선 위의 점이라는 말은 점 P의 좌표가 이 직선의 해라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 좌표를 이 직선의 식에 대입하면 y 자리에 b를 대입해서 b는 x 자리에 a를 대입해서 a 더하기 1이라는 이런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식이 두 개고 문자가 두 개니까 a, b의 값을 구해줄 수 있겠지. 자, 그렇게 해서 구하면, 자, 여기서 자, 한번 위에 걸 먼저 정리를 해서 한번 써볼게. 위에 식을 정리해서 쓰면, 자, 그리고 좌변에도 루트가 있고 우변에도 루트가 있으니까 그때는 루트를 쓰지 말고 루트 안에 것끼리 같다라고 쓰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a 더하기 b 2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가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와 같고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b 플러스 1. 여기 플러스 1이 좀 잘렸는데 쌤이 이렇게 조금만 옮길게. 자, 이렇게 같습니다. 얘가 얘하고 같다. 그러면은 고맙게도 a제곱이 사라집니다. b제곱도 사라져요. 자, 그럼 남아있는 것들을 써야 되는데 얘들을 전부 다 좌변으로 옮겨서 한번 써볼게. 4a 마이너스 6a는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10a가 되고, 자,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2b는 옮기면은 마이너스 2b가 돼요. 그리고 상수는 4, 4, 8이 되고 얘는 9, 1, 10이 돼서 옮기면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는 0. 그리고 두 번째 식인 b는 a 플러스 1이니까 대입법을 써서 b 자리에 a 플러스 1을 대입하는 거예요. B 자리에 a 플러스 1을 대입하면, 자, 식을 다시 써보면은 10a 마이너스 2 a 플러스 1 마이너스 2는 0이라고 써서 분배법칙을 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자, 10a, 자, 칸이 좀 모자라서 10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0이 돼서, 자, 8a 얘 마이너스 4인데 우변을 이항하면 플러스 4, 양변을 8로 나눠주면 a는 2분의 1, 8분의 4니까 2분의 1이 되겠지. 자, a가 2분의 1이면 여기 이 자리에 a 자리에 2분의 1을 넣어주면 b는 2분의 1 더하기 1을 2분의 2라고 씁니다. 통분해서. 그러면 b는 바로 2분의 3이 됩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a 더하기 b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은 2분의 4가 돼서 2. 정답은 5번.